이거 평가원 기출문제인데, 아, 얘도 진짜 오! 이렇게 된 문제야. 어, 처음 봤을 때 오! 이렇게 돼. 그런데 요 문제부터 흐름이 약간 바뀌기는 해. 최근 트렌드거든, 이거. 이 문제부터 시작해서 나오는 트렌드가 있어. 뭐냐면 에이비의 일부를 지금 그려줬고, 표는 에이비의 디원의 역치 이상의 자극을 동시에 주고 경과된 시간이 티원, 티투, 티쓰리, 티포일 때 디투에서 측정한 막전위를 나타냈어. 자, 이건 뭐냐면 자극 원점은 여기고 측정은 다 여기서 한 거야. 그지? 동시에 측정, 아니 저기 동시가 아니지. 측정은 여기서 그냥 하는 거야. 근데 시간이 티원, 티투, 티쓰리, 티포 네 개의 시간이 있는 거야. 한 지점에 관한 정보지. 한 지점. 그치? 그것의 시간 흐름인 거야. 그리고 시간은 티원에서 티포로 갈수록 커져. 무슨 소리야? 이게 더 뒤에 시간이야. 한 지점에서 측정을 하면 어떻게 되니? 시간에 따라서 막전위 변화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잖아. 즉 그래프에 쭉 표시를 한다면 시간은 티원, 티투, 티쓰리, 티포 이렇게 흘러갈 거야. 이 소린 거야. 한 지점에 대해서. 되지? 자, 그 다음에 그 외에 추가 정보 있어 없어? 없지? 찾아야 돼. 각각은 같은 시간이야. 각각은. 마이너스 팔십이 잡혀서 thank you지. 응. 얘가 무조건 먼저 흥분한 거지. 아, 그럼 전도 속도는 A가 빠르겠네. 그치? A에 먼저 도착해서 지금 과분극하는 동안 얘는 플러스 십밖에 안 되니까. 맞지? 그리고 요 막전위를 싹 다 비교해도 얘가 제일 많이 진행된 거지. 그러니까 얘가 티포야, 나중 시간. 그럴 수밖에 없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티원, 티투, 티쓰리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자, 우선 확실한 것들을 좀 정리를 해나가자고. 자, 마이너스 육십과 플러스 이십이야. 근데 A가 빨라. 자, 마이너스 육십과 플러스 이십이 있는데 요 A가 빨라야 돼. 그럼 확실한 건 뭐니? 이거 재분극이란 얘기지. 그지? 자, A가 플러스 이십일 때 B가 마이너스 육십오야. 근데 A가 빨라야 돼. 그럼 확실한 건 뭐니?
아,
B가 탈분극인 거지. 그치? 얘가 탈분극이야. 자, 이제 A가 플러스 십일 때 B가 마이너스 육십이야. 그러면 B가 탈분극인 거지? 응. 그럼 B끼리 비교할 수 있는 거지. B끼리 비교를 해보면 이제 마이너스 육십오 탈분극과 마이너스 육십 탈분극, 마이너스 육십 더 뒤에 상황이지. 아, 그러면 삼 시간이 먼저고 사 시간이 나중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시간에 따라서 막전위가 변하고 있는 거니까. 그럼 플러스 이십은 더 뒤잖아. 어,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네? 아, 시간은 이렇게 흘렀구나. 이 소린 거지. 됐어? 그래서 순서대로 여기가 티 원, 여기가 티 투, 여기가 티 쓰리, 여기가 티 포야. 이렇게 읽어야 되는 문제야. 그래서 흥분의 발생과 전도를 묘하게 섞어놨는데 막전위를 비교를 할 때는 전도를 이용해서 비교를 했지만 시간의 흐름은 한 지점을 놓고 흥분의 발생의 흐름을 찾아가는 거야. 요거 조심해야 되는 거야. 따라서 삼은 티 원이다. 맞네? 음. 니은 티 투일 때, 티 투일 때 B의 디 투에서 재분극 아니고 탈분극하고 있었지? 디귿 흥분의 전도 속도는 A에서가 B에서보다 빠르죠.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응.